아, 임성재 씨. 이번에 새롭게 시즌투에 등장하는 인물인데 천세영이라는 인물 어떤 인물인지 너무 궁금하고 또 연기하는 데 있어서 어떤 지점이 좀 고민스러우셨는지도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일단 저는 그 모종의 이유로 그 정진수, 부활한 정진수 의장을 가장 먼저 목격하는 목격자를 어, 맡았습니다. 이 사건의 시작이 되는 지점을 제가 또 맡아서 굉장히 부담스러웠고, 어, 개인적으로, 개인적으로가 아니죠. 그러니까 정진수에게 어떤 복수심, 뭐 그런 감정들을 갖고 있는 인물인데 의도치 않게 자의반 타의반 동행을 하게 돼요. 얼마나 불편하겠어요.
음, 그렇죠.
그 과정을 이제 표정으로서 혹은 심지어 꽤 가까이 있단 말이죠.
표현을 해야 되니까.
계속 차에 있으니까. 네. 그런 것들을 표정으로서 잘 보여줄 수 있을까? 네. 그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
지금 그 저 표정인 것 같은데요. 제가 봤을 때는.
<laughs> 눈을 서로 좀 다르게 뜨고 있지 않나요? 왼쪽, 오른쪽 크기가 좀 다르게 뜨고 있지 않나요?
그렇네요. 예.
네.
지금 사실 그 눈을 왼쪽 오른, 오른쪽 눈을 다르게 연기한다는 건 고도의 연기력을 필요로 하고 있는데, 예, 굉장히 다른
네, 네. 뭐 표현은 안 됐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마음으로 하려고 네, 노력.
크랭크업 날이었던 것 같아요.
전날이 마지막 날.
네.
아, 마지막 날 그 대단한 안구 연기를 보여주고 계시는 임성재 씨인데, 자, 사실 지금 뭐, 어, 스포기 때문에 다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미스테리한 그런 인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네.
스포가 되지 않는 선에서 굉장히 인상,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나 대사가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시죠.
지금 보시는 이 장면일 거예요.
음.
이 장면 전에 어떤 시점 샷이 나오는데요.
음.
어, 실제로 굉장히 큰 넓은 로케이션에서 저희가 이런 우리 화살촉이 모여있는 그 안에 또 제 아내가 있는 모습을 바라보는 장면이 있었어요.
음.
그, 그런 장면은 보통 또 세팅이 이런 게 오래 걸리잖아요. 그래서 가만히 보서, 보고 있는데 실제로 문근영 씨가 그 가운데서 그 몰입하고 계시더라고요. 가만히 그 장면을 제가 보는데 굉장히 좀 묘했던, 예, 그런 느낌이 기억이 있습니다.
음. 좋습니다. 자, 그 장면이 어떻게 표현될지 꼭 시월 이십오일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서 이수경 스틸 만나봅니다. 네, 정무수석의 모습인데요. 새진리회와 함께 이 부활자인 박정자로 새로운 질서를 만들려고 하는 시즌투에서 가장 큰 이 반향을 불러일으키는 인물이 아닐 수 없는데, 이수경 어떤 인물입니까?
아, 이 사회가 어떤 시스템으로 지금 움직여지고 있는지 그걸 아, 나타내는 인물이죠. 뭐 이 세상이 지옥이든 천국이든 어쨌든 너네 살려면 시스템은 필요하잖아. 그 시스템 위에 내가 있어. 네, 그래서 아, 그 이 무지몽매한 음, 사람들을 어떤 방향으로, 원하는 방향으로, 그들을 위한 방향이라기보다 정말 시스템만을 위한 방향으로 가지고 가려는 그런 어, 점잖은 빌런입니다.
음,
<laughs>
점잖은 빌런, 시스템을 설계하는 자라는 느낌이 드는데요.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정무수석 캐릭터 어떻게 접근하셨는지 궁금해요. 지금 빌런이라고
뭐 감, 감독님이 그 좀 던져주신 설정들이 있었어요. 뭐 자세한 설명은 전혀 없이 그냥 등산복을 입을까요? 텀블러를 들까요? 뭐 이런 설정들을 주셨는데 그런 설정들이 더 위선적으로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인물이 뭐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고 환경주의자적인 냄새를 풍기지만 어, 속은 그렇게 선의로 가득한 인물은 아니라는 거. 네, 그런 어, 대비가 있을 수 있겠다 어, 싶었었고, 그냥 음, 누구를 만나든 음, 뭐 기세에서 전혀 밀릴 리 없는, 난 평생 <laughs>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어, 세상 최고의 기세로 어, 너희들을 상대할 수 있다라는 어떤 단단한 음, 속이 비춰지면 제가 소리 지르지 않아도, 제가 욕하지 않아도, 제가 뭐 과하게 하지 않아도 이 인물이 얼마나 오래된 묵은 빌런인지 드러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와, 겉으로 보기에는 친서민처럼 보이지만 전혀 다른 마음을 품고 있는 묵은 빌런, 점잖은 빌런이라고 표현해 주셨어요. 자, 우리 문소리 씨가 또 어떻게 표현해낼지 그 존재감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햇살반 선생님의 스틸 만나보시죠. 아, 정말 예고편에서도 한참을 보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. 저희가 알던 문근영 씨가 맞나 다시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되는 상황인데, 자, 예고편에서도 살짝 보셨듯이 화살촉의 핵심 선동가로서의 모습이 인상적인데 햇살반 선생님 어떤 인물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일단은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었는데요. 어쩌다가 종교에 깊게 몰입하게 되면서 그 화살촉이라는 집단에 선동을 하는 자리까지 올라가서 열정적으로 그 종교에 심취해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
와, 지금 앞에 계시는 문근영 씨와 뒤에 계시는 <laughs> 문근영 씨는 예, 아, 그냥 같은 인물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드는데 데뷔 이래 가장 파격적인 변신 아닙니까, 문근영 씨?
네, 맞습니다. 저도 저를 몰라볼 정도로 분장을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, 네.
우리 천국의 계단 문근영 씨 맞으시죠? <laughs>
<laughs> 네, 맞, 맞는데.
아, 그죠, 예.
<laughs>
아니, 지금 너무 놀라운데요. 햇살은 선생님, 본인도 이런 변신에 대해서 되게 흥미로웠을 것 같아요.
어, 늘 항상 새로운 역할들에 대한 흥미나 열의가 있었었어요.
음.
근데 그게 늘 제 마음대로 주어지지 아, 않다 보니까 늘 뭔가 고파 있었었는데 연상호 감독님께서 떡하니 이렇게 매력적인 캐릭터를 저한테 주셔가지고 어, 신난다, 물 만났다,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네, 열심히 촬영했습니다.
아. 네, 여러분. 정말.